어디 왔어요? 계곡이에요 해야지.
계곡이야요.
계곡에 놀러 왔어요. 물이 없어요. 비가 많이 안 왔어요.
여기에 쑥쑥쑥.
새알 보러 갈래요? 새알 보러 갈래요?
아유 아유 아유.
새알 한번 볼게요. 와, 정말 신기한 새알이.
내가 한 번만 만져볼게.
살살. 엄마가 오니까 살살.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새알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gasps> 어머, 이렇게 작아요. 새알이. 어머, 정말 작네요. 주머니 찾고 있나요? 아.
이제 엄마가 나올 거야. 엄마가.
아가들아 기다려. 그래.
아까 도야 기다려. 이제 엄마 새가 오실 거야. 엄마 새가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그래.
내가 기다릴게. 여기서 엄마 새가 와.
그래.
아기 새도야. 아기 새도야. 여기 있어.
세게 하면 안 되고. 고마워.